이 단권화란 무엇을 의미하나요, 선생님?
일단 말 그대로 본인이 학습한 내용을 한 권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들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개념을 단권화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문항을 단권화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학습한 내용을 소중하게 잘 모아서 단권화를 하면 시험장에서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무기가 되니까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교과서나 참고서에서 본인이 공부한 내용을 한 권으로 정리하는 것을 단권화로 정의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근데 선생님, 시중에 굉장히 좋은 교과서나 참고서, 요약노트 같은 게 많은데 우리가 꼭 단권화 작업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꼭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시험장에 가져갈 수 있는 교재 권수가 한정된다는 겁니다.
맞아요.
많아봐야 과목당 한 권에서 두 권 정도를 가져가게 되는데요. 그때 가져가는 무기를 만드는 작업이 바로 단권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무기요.
그렇습니다. 이 두 번째 의미는요. 생각보다 휴식 시간이 길다는 점이 있어요. 이 수능 시간에 어, 여러분들 휴식 시간이 어느 정도 되냐면 구십 분 정도의 휴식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집니다. 현장에서 시험 감독을 하게 되다 보면 생각보다 그 구십 분 동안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몰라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때 바로 단권화되는 그 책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게 예를 들어서 국어를 보고 한참 동안을 지문을 읽다가 수학으로 넘어가죠. 수학에서 계산을 하다가 또 영어로 넘어가서 지문을 읽고, 한참 지문을 읽다가 또 수를 계산하는 탐구로 넘어오게 돼요.
너무 왔다 갔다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뇌의 구조가 예를 들어서 영어를 칠십 분 동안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이 뇌의 구조가 지문을 읽는 데 최적화되는 구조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 상태에서 수를 계산하는 과목으로 넘어오게 되면 초반에 추진력을 잃고 탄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실수도 많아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빨리 다음 과목으로 뇌를 최적화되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 사용해야 되는 이 교재가 바로 여러분들의 손때 묻은 단권화 교재입니다. 음.
맞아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보다 쉬는 시간이 길어요. 그렇죠. 각 과목 전에 이십 분이 있고 또 수학과 영어 사이에는 오십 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이 시간 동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단권화를 보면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선생님, 이 수능에서 무기로 활용될 만큼 아주 정성을 많이 쏟아야 된다는 말씀처럼 들리는데요. 이 단권화를 만드는 것이 부담스러운 학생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일단 단권화에 정성을 쏟지 않는 것이 이 단권화의 핵심입니다.
오, 정성을 쏟지 않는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좀 아이러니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정성을 쏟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는 마음이 짐이 되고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중간에 포기하는 학생들을 제가 현장에서 많이 봤어요.
그런 경우 진짜 많이 봤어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 이 가성비 좋게 단권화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주 기대가 되는데 선생님, 첫 번째부터 소개해 주시죠.
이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의 시험지를 오리지 않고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모으는 겁니다.
어, 시험지를 자르지 말고 그대로 모아야 한다. 그 이유가 뭘까요?
시험지를 이쁘게 자르고 오려야 마음이 편한 학생들이 좀 있을 겁니다.
아, 그게 전데요, 선생님?
제가 녹화 전에 들었습니다.
아, 제가 그래서 너무 찔렸잖아요.
그런데 이 시험지, 더러워진 시험지는요, 시험장 그날의 블랙박스 역할을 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음. 근데 이걸 자르고 편집하는 순간부터는 이 블랙박스의 역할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는 이유를 다시 한번 반추를 해보면 어려운 문항들을 못 풀어내기 때문이 아니에요. 빨리 풀어야 되는 문항들을 오래 걸려서 맞추기 때문에 시간 확보가 안 되고 뒤에 있는 문제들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 문항을 어떻게 접근을 시작했고 왜 오래 걸렸는지 그 내용들을 시험지에 그냥 기록을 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그냥 반으로 접어서 그 상태로 모으는 거죠. 음. 플라스틱 박스나 아니면 파일을 이용해서 집에 많잖아요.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손이 많이 가는 파일을 갖다 이용해서 그냥 보관했다가 이 시험지를 언제 보냐? 시험 직전에 또는 휴식 시간에 일기장 보듯이 한 번씩 쭉 보면서 그날을 상기하면 반드시 이 단권화의 효과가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맞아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문항을 보관했다가 파일로 두고 그리고 그날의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문제를 다시 풀어본다면 정말 복습의 효과가 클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가성비 좋은 단권화 만들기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는요, 단권화를 시작하는 시기가 바로 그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시기요? 그렇죠. 언제 시작해야 되나요?
학생들이 개념서를 처음 손을 대기 시작하는 시기가 일반적으로 이 학년 초기입니다. 음. 근데 공부하는 양이 많아질수록 기출문제와 개념과의 간극이 넓다는 것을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개념을 공부한다고 바로 기출이 풀리는 것이 아니거든요.
아, 풀리면 좋은데 안 풀리죠.
안 풀립니다. 그래서 이 기출을 풀기 위한 다리 역할을 하는 지식들이 분명히 있고요. 이 다리 역할을 하는 그 지식들을 알게 되면 이 포스트잇이나 아니면 에이포 용지에다가 잘 작성을 해서 처음에 만졌던 개념서에다가 붙여가면서 단권화를 하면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는 거, 가성비가 좋다는 거 꼭 기억하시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 많은 학생들이 단권화를 만들기 위해서 개념을 그대로 받아 적거나 정리를 위한 정리를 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 않고서도 반복적인 학습할 수 있는 나만의 무기를 만들 수 있겠네요.
이 사실 완벽한 단권화라는 것은 없습니다.
음, 그쵸.
이걸 완벽하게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짐이 되고 지속성을 많이 잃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단권화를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해요. 시험장에서 빠르게 뇌 구조를 다음 과목으로 맞추는 효과가 있다. 내가 아는 것은 절대 안 틀린다.
빠르게 맞춰야 되는 것들은 좀 빠르게 맞춘다. 이런 것들을 조금 상기하는 목적으로 이 단권화 교재를 사용한다면 분명히 부담 없게 잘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비에스가 알려주는 친절한 공부법. 오늘은 시험장에서 나만의 무기가 될 수 있는 단권화 공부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먼저 단권화는 수능 시험장에서 자투리 시간 활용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죠. 그런데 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보다는 효과가 좋은 단권화 만들기 요령이 필요한데요. 이를 위해서는 첫 번째, 시험지를 자르지 말고 그대로 모아 그 파일을 유형 단권화로 사용하라. 두 번째, 고등학교 이 학년 초기 개념서를 시작함과 동시에 특정 교재를 선정해 틈틈이 기록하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